아무리 생각해도 양자역학? 양자컴퓨터? 그게 뭔데?
이름만 들어본 당신들을 위해서 그래서 준비했다. 드디어 나온 양자컴퓨터 소개 영상. 어서와, 양자컴퓨터는 처음이지?
양자 컴퓨터는 처음이지?
Drop the Qubit 지금 시작합니다. 양자컴퓨터에 대해서 알아보자. 양자컴퓨터는 양자역학 특유의 물리 상태를 이용하여 고속 계산을 구현하는 컴퓨터입니다. 이때 양자역학적 물리 상태에는 크게 양자얽힘과 큐비트의 중첩 상태가 있습니다. 큐비트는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비트의 양자컴퓨터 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에서는 흔히 전구에 비유를 하는 비트로 연산을 합니다. 전구가 꺼진 상태면 0, 켜진 상태면 1로 구분하죠. 이 비트의 양자컴퓨터 버전인 큐비트를 설명하기 위해 불로우 구라는 것이 도입됩니다. 이 구에서 플러스 Z축 상태를 0, 마이너스 Z축 상태를 1로 정의합니다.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컴퓨터는 계산기입니다. 평소에 PC, 스마트폰에서 접하는 모든 것들은 계산의 결과가 보여지는 것입니다. 컴퓨터는 0과 1의 비트 단위로 정보를 처리합니다. 이때 연산의 도구인 비트는 입자의 성질만 이용합니다. 컴퓨터의 경우 많은 양의 계산을 반복해서 처리하게 됩니다. 양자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큐비트는 0과 1의 선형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는 입자와 파동의 성질을 모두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0과 1이 공존하는 중첩 상태를 이용해서 많은 양의 계산을 한 번에 도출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가 확률로 나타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게이트에 대해 알아봅시다. 게이트는 비트를 연산하는 계산 도구입니다. 컴퓨터의 기본적인 게이트, NOT, AND, OR를 소개합니다. NOT 게이트는 입력값을 반전시키는 게이트로 0을 1로, 1을 0으로 출력합니다. AND 게이트는 두 개의 입력이 모두 1을 가져야 1을 출력합니다. OR 게이트는 두 개의 입력 중 하나만 1을 가져도 1을 출력합니다. 양자 컴퓨터의 게이트는 어떨까요? 한 개의 큐비트를 다루는 연산자를 단일 큐빗 게이트라고 합니다. 먼저 XYZ 게이트입니다. 단일 큐빗 게이트는 불로우구에서 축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연산을 합니다. X 게이트는 큐비트를 X축을 중심으로 180도 회전하는 연산을 합니다. 0 상태의 큐비트가 180도 회전하여 1 상태가 됩니다.
Y 게이트는 Y축을 중심으로 180도 회전하고 Z 게이트는 Z축을 중심으로 180도 회전하게 됩니다. 다음은 아다마르 게이트입니다. 이 게이트로 큐비트를 중첩 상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블로우구의 관점에서 보면 Z축과 X축 사이에 45도 경사의 축을 중심으로 큐비트가 180도 회전합니다. 이 게이트를 적용한 결과로 큐비트는 블로우 구의 XY 평면 위에 존재하게 됩니다. 진리표를 보면 0과 1을 입력했을 때 모두 출력값이 1과 0의 선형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부호 차이는 출력의 위상차가 180도임을 알려줍니다. IBM Q에서 진행한 시뮬레이션을 소개합니다. 각각 0과 1의 X게이트를 적용하면 180도 회전하여 1과 0으로 출력됩니다. Y게이트 역시 180도 회전하여 결과가 출력되는데 이때 큐비트의 색깔은 아래 큐비트의 상태를 나타내는 식의 파이 값을 알려줍니다. Z게이트는 Z축을 중심으로 180도 회전하여 큐비트의 방향이 변하지 않습니다. H게이트는 큐비트가 중첩된 결과로 0과 1이 모두 나타납니다. 게이트를 활용하여 덧셈 회로를 구현한 모습입니다. 양자 컴퓨터의 계산 결과가 확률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어디에 사용할 수 있을까요? 양자 컴퓨터를 알고 오면 더욱더 유익한 정보가 된답니다. 양자 컴퓨터는 암호 및 보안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주목받는 AI 기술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빅데이터의 정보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목적지에 보다 빠르게 도착하는 경로를 알려줍니다. 신소재 및 소자 개발에 도움이 됩니다. 양자 컴퓨터는 연구 초기 단계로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